텔레포터는 어떻게 작동하나요? 자, 정제된 산화물과 발광석으로 만든 텔레포터 프레임과 텔레포터, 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좀 더 비싸긴 하지만요. 그럼 어떻게 작동할까요? 기본적으로 하나를 설치해요. 보통의 포털을 만들고 크기는 상관없어요. 그리고 전원을 연결해요. 전원을 꼭 연결해야 해요. 안 그러면 작동 안 돼요. 보세요. 에너지가 충전됐어요. 이제 에너지가 있으면 포털을 지정해야 해요. 웅크리고, 아니 그냥 오른쪽 클릭하세요. 자, 포털을 만들어 볼게요. 예를 들어 음, 일칠삼사예요. 확인을 누르고요. 설정하면 프레임이 없다고 뜨는데 아직 구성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. 포털을 좀 더 크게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요. 보라색, 주황색, 음, 색상을 바꿀 수 있죠? 자, 이제 다른 포털을 만들어 봅시다. 이 포털도 당연히 에너지가 필요해요. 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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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자, 붐. 여기도 에너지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일, 이, 삼, 사로 설정해요. 보세요. 포털이 생겼어요. 색상도 바꿀 수 있어요. 보이죠? 여기로 가면 다음 포털로 이동해요. 알겠죠? 보라색으로 가면 저기로 갈 거예요. 제가 뭘 추천하냐면요. 중앙 포털 하나를 두세요. 알겠죠? 보라색과 파란색 포털이 있고요. 이게 중앙 포털이에요. 파란색 가려면 중앙에서 파란색으로요. 간단하죠? 중앙으로 돌아와 우클릭해 보라색 선택 가요. 이러면 포털 혼란 없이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의 자원이니 마음대로 하세요. 네, 이렇게 간단해요.